드디어 공조수사본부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12.3 내란 사태를 수사하고 있는 공조수사본부는 30일 오전 0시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영장 청구에 앞서 공수처는 윤 대통령에게 내란 우두머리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세 차례에 걸쳐 출석을 요구했지만 윤 대통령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사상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청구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드디어 공조수사본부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12.3 내란 사태를 수사하고 있는 공조수사본부는 30일 오전 0시 서울서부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영장 청구에 앞서 공수처는 윤 대통령에게 내란 우두머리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세 차례에 걸쳐 출석을 요구했지만 윤 대통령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역사상